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뒷담화를 하는 사람보다 때로는 말하는 사람들의 의도가 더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그들이 나를 위해서 하는 말인지 아니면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는 말인지 파악하기 어려울 때가 있죠. 그 사람이 어떤 의도로 말을 하고 있는지 파악한 후에야 나도 말을 조심하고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뒷담화와 소문은 우리의 일상에서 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이야기를 통해 다양한 정보와 소식을 접하게 되며 이러한 정보들이 우리의 생각과 행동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소문을 전해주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특히 경계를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말을 전하는 사람의 의도와 태도를 파악하지 않으면 우리 스스로를 속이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을 전하는 사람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은 그 사람의 진짜 의도를 이해하고 상황을 올바르게 판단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때로는 그들의 이야기가 그저 정보 전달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그들이 어떤 감정이나 편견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듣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언어 선택, 톤, 몸짓 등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그들이 이야기하려는 생각을 읽어내야 합니다. 게다가 자신만의 판단 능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을 때에는 항상 비판적 사고를 가지고 접근하세요. 사실과 판단을 구분하고 주관적인 의견과 객관적인 사실을 분별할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이를 통해 타인의 의견을 적절히 받아들이면서도 자신의 가치관과 신념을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또한 뒷담화와 소문에 휩쓸리지 않도록 자신의 강점과 자신감을 키워나가세요. 자신의 가치를 알고 자신에게 자신감을 주는 것은 남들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걷는데 큰 힘이 됩니다. 타인의 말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의 의견을 확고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상황을 평가하고 대처할 때 주변의 지지와 협력을 구하세요. 가족, 친구, 신뢰할 수 있는 동료들에게 이런 어려운 상황에 대해 이야기하고 조언을 구해보세요. 그들의 지지와 협력은 당신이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고 자신을 지킬 수 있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반대로 나를 뒷담화하는 사람들에 대한 대처 방법에 대해서도 앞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담화와 소문은 누구에게나 다가올 수 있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에 대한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뒷담화를 듣고 나서 고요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분노나 감정에 흔들림 없이 차분하게 상황을 살펴보세요. 그리고 그 소문이나 뒷담화를 전해주는 사람의 의도를 이해하려 노력해보세요. 그들의 말이 어떤 배경에서 나온 것인지 파악하면 그 상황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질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가치를 잊지 말고 자신을 지키세요. 상처를 받았을 때에도 자신에게 자신감을 주고 냉정하게 상황을 대처하세요. 다른 사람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믿으며 나아가세요. 때로는 무시하는 것이 최고의 대응일 수 있습니다. 비난과 비방에 휘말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불어 소통과 이해의 문을 열어두세요. 다른 사람과 소통할 때에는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고 이해하려 노력해보세요. 상대방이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 이해하면 상황을 더 원활하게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변의 지지와 도움을 받아보세요. 가족이나 친구, 신뢰할 수 있는 동료들에게 상황을 이야기하고 조언을 구해보세요. 때로는 외부의 관점에서 듣는 것만으로도 새로운 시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상황을 이해하고 나눔의 마음으로 소통하면 더 나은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어려운 경험을 통해 성장하는 기회로 삼아보세요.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자신의 강인함과 인내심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이런 경험을 통해 더 성숙하고 지혜로워질 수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면 자신을 믿고 자신의 가치를 인정할 수 있는 새로운 믿음이 자라날 것입니다. 계속해서 자신을 믿고 주변의 지지를 받아 이 어려움을 극복해 보세요. 그렇게 하면 더 강한 자신을 발견하고 미래에 대한 더 큰 자신감을 갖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